키다리 짬뽕 아저씨입니다. 지난주에는 인천의 역사가 오랜 화교중 식당에서 옛스러운 짬뽕의 원형에 해당하는 초마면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반대로 우리나라 불맛 가득하면서도 감칠맛까지 나는 매운 간짬뽕, 그 중에서도 거의 최상급으로 맛있는 곳 소개합니다. 살짝 기대하세요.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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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다리 짬뽕 아저씨.
그렇습니다. 접니다. 여러분들 반가 반가. 오늘 살짝 짧은 영상이고요. 그만큼 맛있는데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저 썸네일 보시고 네이버에 파주 맛나반점 검색하시면은 지금 소개드리는 식당이 아니라 파주 문산에 있는 맛나반점이 나옵니다. 그것도 여러 개. 거기는 매운 짬뽕 파는 곳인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식당은 파주 문산이 아니라 파주 법원에 있는 작은 식당, 간짬뽕이 맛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가게 정보 보시려면은 네이버에 법원 맛나반점이라고 치셔야 돼요. 여기 리뷰나 블로그는 적지만 개인적으로 아주 맛있다고 생각하는 간짬뽕 맛집입니다. 간짬뽕이라는 음식은 마치 간짜장이 그 소스가 많지 않고 묵지가 않아서 건, 간짜를 붙여서 간짜장인 것처럼 짬뽕 중에 소스가 적게 비벼 먹는 짬뽕이라서 간짬뽕인 거죠. 말하자면은 비빔짬뽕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볶음짬뽕과는 살짝 다르지만 비슷할 수도 있고, 대구 야끼우동이랑도 어딘가 비슷하기도 하죠. 간짬뽕의 원조가 어디냐 하면은 그건 사실 어디가 원조다라고 할 순 없겠지만 아마도 제주도 한림항 보영반점이 가장 먼저 만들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십 세기 초반 제주도로 직접 들어온 화교분들 중에서 손씨 집안이 만든 식당이고 아주 옛날부터 팔았던 집안이니까 아마 맞지 않을까 싶고, 이런 류의 비빔짬뽕, 볶음짬뽕, 간짬뽕, 중화비빔, 야끼우동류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곳은 역시 제주도 한림항 그 시절 그 짬뽕의 간짬뽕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손씨 할아버지 구 만강홍 셰프님, 실제로 어마어마한 맛이에요. 저는 이런 류의 짬뽕을 인서울에서 먹고 싶을 때는 명동, 회현동 육아를 갑니다. 여기는 볶음짬뽕이니까 살짝 다르긴 하지만 정말 맛있을 뿐더러 육아는 요리들도 매력이 있죠. 또 가끔 가는 데가 파주 금촌 신간짬뽕이었어요. 여기는 작지 않은 식당이고 맛있어서 소개도 드렸었는데 살짝 떡볶이 맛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맛있는데 아주 살짝 달아요. 물론 짜장도 단짠이라서 맛있지만 간짜장도 단맛이 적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오늘 알려드리는 한적한 시골 마을의 간짬뽕이 매운 간짬뽕 중에서는 서울 수도권 합쳐서 제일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식당이랑 음식 같이 설명합니다.
짬뽕 짬뽕.
오늘 맛나반점은 파주 법원읍에 있어요. 법원읍은 파주 운정신도시도 아니고 많이들 가시는 헤이리 쪽도 아니고요. 파주시청에 있는 금촌도 아니고 문산 쪽도 아니고 이 안쪽이에요. 하지만 법원은 오래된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이 동네는 오늘 이 간짬뽕 먹으러 가거나 그 유명한 파주 법원 북경반점 먹으러 가야 합니다. 맛집에 진심이어야 가는 거죠. 다행인 거는 몇 년 전에 문산 가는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운전하시면은 마포 합정역 기준으로 사오십 분에 가지기는 하는데, 대중교통으로 가시려면은 경의중앙선 파주역이나 문산역에서 내리셔서 버스 타고 오래 걸리니까 오늘만큼은 운전이 가능하신 분이 가시던지 그냥 여기 간짬뽕 사진을 인쇄해서 벽에 붙여놓고 치토스처럼 언젠간 먹고 말 거야 하시면 되는 거죠. 법원리 우체국 옆골목 이렇게 쭉 들어가면 이렇게 있는데 가게는 오래된 것 같고 아주 작습니다. 잘 보시면은 간짬뽕 맛집이란 걸 알 수가 있죠. 실제로 안에 들어가시면은 테이블 다섯 개가 다고요. 맛집이라서 식사 시간엔 대기가 길고요. 음식을 하나하나 천천히 만들어서 음식이 나오는 시간도 좀 깁니다. 메뉴는 이렇게 많아 보이지만 간짬뽕 드시고 탕수육 드시면 되고 볶음밥도 드셔보실만 합니다. 그냥 그렇게 드시면 되고요. 작은 오래된 식당이지만 손님이 많아서 키오스크 기계로 주문하시면 되고 간짬뽕 주문하면은 일, 이, 삼, 사 단계가 나오는데 잠시 후에 설명드립니다. 자, 이게 그 유명한 파주 법원 맛나반점의 간짬뽕. 먹으면 욕이 나오는 맵기만 한 음식이 절대 절대 아니고요. 보통 맵고 맛있는 집에 가면은 맛있긴 한데 많이 매워서 안 매운 걸 골라야 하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일, 이, 삼, 사 단계가 비교적 합당합니다. 일 단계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살짝 맵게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이 단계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딱 적당하게 맛있는 정도, 삼 단계는 매운 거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적당하게 맛있는 정도. 저는 삼 단계 수월하게 먹었고요. 이 단계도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재밌는 거는 단계에 따라서 그릇 색깔이 다릅니다. 일 단계는 노랑, 이 단계 연두, 삼 단계는 빨간 그릇에 나오고 맛 설명드립니다. 아주 좋아요. 꽤나 맛있습니다. 불향이 억지스럽지 않은 범위 내에서 꽤 기분 좋게 나고요. 화면으로는 양이 적어 보이는데 양은 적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재료가 신선한 느낌이 있어요. 언제나 그렇습니다. 홍합도 알이 꽤 튼실하면서 신선한 느낌이 있고 고기가 슬이 아니라 적당히 큼직큼직하고요. 꽃게도 튼실, 새우가 들어있고 오징어도 꽤 좋은 오징어가 상태도 좋죠.
그러니까 홍합, 새우, 오징어, 꽃게, 고기가 좋고요. 깨 뿌려져 있고 버섯, 양파, 고추가 너무 많지 않게 적당히 들어가 있고 숟가락으로 국물 드셔보시면은 간짬뽕이라고 소스가 지나치게 뻑뻑하지도 않고 국물이 살짝 있는 편이에요. 이게 매우면서 단맛이 적고 진하면서 불향이 나지만 감칠맛이 아주 좋아요. 간도 좋고요. 그러니까 단지 매운맛이나 매콤달콤으로 승부를 본 게 아니라 간과 감칠맛이 상당합니다. 말하자면은 여주 유가장과도 다르고 금촌 신간짬뽕이랑도 다르고 좀 신촌 완차이의 그 매운 홍합 요리 같은 그런 감칠맛이 있습니다. 야, 이거 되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단맛이 적으니까 느끼함도 적게 느껴지는 것도 장점이고 게다가 면발도 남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평범한 중화면과는 다르게 좀 퍼지는 느낌이 적고 꼬득꼬득한 느낌이 있게 그렇게 잘 익었는데 이 소스와 참 잘 어울립니다. 드셔보시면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한 가지 맛을 팔아야 된다면은 이 단계가 딱 중심에 있을 것 같아요. 탕수육이 뜻밖의 매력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근처에 제가 탕수육을 그렇게 칭찬했던 탕수육이 참 맛있는 북경반점 있잖아요. 그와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여기 맛나반점은 이렇게 짬뽕으로 유명한 작은 중식당 치고 탕수육이 남다른 개성이 있습니다. 정통 탕수육이 아니라 그냥 고기 튀김이 매력이 있는데 김제 대흥각이랑 비슷하면서도 달라요. 뭐가 비슷하냐면은 기름기가 거의 안 느껴져요. 기름에 튀겼을 거인데도 느끼한 맛이 거의 없고 아까 짬뽕도 그랬죠? 손으로 집어먹어도 손에 기름이 하나도 안 묻을 것 같고 아주 얇은 튀김옷이 아삭하면서도 고기의 식감은 부드럽고 쫄깃쫄깃, 고기 냄새는 전무한 건 아니지만 잘 잡았고요. 소스는 좀 독특하게 나오는데 소스 없이 드셔도 좋고 소금간과 후추간이 제대로 돼 있는 것도 아닌데 불구하고 희한하게 소스도 없이 간장도 없이 그냥 계속 집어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마성의 고기튀김. 고급 음식의 느낌이 없는데도 희한하게 깔끔합니다. 뜻밖의 볶음밥도 좋아요. 정통 중식당 맛있는 볶음밥이랑은 많이 다릅니다. 그냥 우리나라 맛있는 볶음밥과 중식 맛있는 볶음밥의 중간쯤에 있는 것 같아요. 라드향이나 불향이 나는 게 아니라 당근, 양파, 파, 계란 등이 잘게 잘게 그리고 밥알 하나하나 눌러가면서 정성껏 볶아준 느낌이 아주 충만해서 이 볶음밥 꽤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중식 같진 않은데 참 좋습니다. 그리고 볶음밥 시키면 나오는 이 국물이 압권이에요. 이건 정말 신촌 완차이에 아주 매운 홍콩홍합 그 소스의 맛 비슷하게 나서 딱 한 숟갈 먹으면은 우와 이게 뭐야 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감칠맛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 이 단계 간짬뽕을 기준으로 매운 거 아주 잘 드시면은 삼 단계 드시면 되고요. 탕수육 소자 하나 시켜서 독특한 고소한 기름기 적은 고기 튀김 드셔도 좋고요. 맛있는 간짬뽕 국물이 아까우면은 볶음밥 시켜서 같이 드셔도 좋겠죠.
총평하자면은 멀지만 맛있다 정도, 이런 류 중에서는 수도권 베스트다 정도. 시작에서 말씀드렸지만 파주에도 맛나반점이 여러 개가 있고요. 제가 소개드린 금천 신간짬뽕도 맛있어요. 근데 굳이 여기 법원 맛나반점 꼭 와보실만 합니다.
키다리 짬뽕 아저씨.
짬뽕 평점, 짬뽕을 지나치게 많이 먹어본 키다리 짬뽕 아저씨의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파주 법원 맛나반점의 간짬뽕 맛 평가해보자면은 상중하로 나누면 당연히 상이고요. 연분 구등법 상을 다시 상상상중 상하로 자세하게 나누면은 상중에서 상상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프로야구 선발투수 승수로는 십팔 승 주겠습니다. 같이 간 사람들, 데리고 갔던 사람들 다 좋아했고요. 이곳만의 맛있는 맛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어느 집을 콕 찍어서 가라고 하면은 무슨 광고 같기도 하지만 저 사 년 동안 광고 단 한 건도 없었고요. 그냥 제가 가는 집들, 좋아하는 집, 맛있다고 생각하는 집 여러분들도 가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여럿이 다니면서 영상을 만드는 거죠. 다음 주는 간만에 해외 짬뽕 원정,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던 곳 중에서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갈 수 있는 곳으로 소개합니다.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 저는 현해탄 건너에서 몇몇 지인과 짬뽕을 먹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영상으로 다음 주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키다리 짬뽕 아저씨였습니다. 모두 have a good 간짬뽕.
키다리 짬뽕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요.
짬뽕 아저씨 베이비
키다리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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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